안녕하세요. 꿀팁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ANSEN입니다. 이번 노하우 시간에는 제가 스케치업 초보 강의 영상에서 만들었던 아파트 유니트를 ANSEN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델링을 하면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 궁금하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필터링 없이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영상 1편에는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하면서 빠르게 진행을 하고 나서 다음 2편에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더 좋은 방법도 있겠지만은 제가 많이 고심했던 방법이기 때문에 이걸 응용해서 더 좋은 방법을 강구하셨으면 좋겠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케치업에서 도면을 가져오기 전에 이 도면을 간소화시키고 가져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은 스케치업에서는 조금 느릴 수 있는 작업들을 빨리 해가지고 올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설명 없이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완성이 되었으면은 이 작업에서 수벽이라고 하는 창문 위쪽의 벽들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를 복사하고 나서요. 여기에 수벽이 될 만한 부분들에 대한 벽체를 네모로 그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줬으면은요, 지금 이 벽체를 블럭으로 만든 거와 같이 이 블럭 제외하고 나머지들을 또 다른 블럭으로 만들겠습니다. 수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닥을 만들 부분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explode로 다 깨트리면은 이렇게 선이 나눠지는데, 여기서 바운더리라고 하는 BO라는 명령어를 써서 이렇게 바닥에 대한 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자, 이렇게 되면 준비 과정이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스케치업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업을 여셨으면은 방금 작업한 2D 도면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Import를 시켜서 가져오고요. 이렇게 가져온 도면은 방금 전 상황같이 똑같이 되는 거고요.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부분은 이거는 깨시고, 이렇게 캐드에서 블럭 작업이라는 걸 해오면은 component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면을 만들어주면은 다 같이 같은 블럭은 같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Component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벽과 수벽 그리고 천장, 바닥까지 한 번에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다음으로는 바닥 재질이라든지 벽 재질들을 주고 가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장은 하이드 시키고 작업을 할게요. 바닥 재질과 벽 재질들을 줄 때는 3D 웨어하우스에서 재질을 가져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가지고 있는 재질 이미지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설명하기 위한 거니까 먼저 완성했던 이 유니트를 복사해서 가져온 다음에 재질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대략적으로 재질을 다 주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마무리할 부분이 이렇게 수벽 부분들이 몇 군데 더 남았죠. 안쪽에 이런 것들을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으면은 창문들이랑 문에 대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문과 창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구를 가져올 건데 사실상 가구를 커스텀하거나 여러가지 배치를 고려해 보면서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오래 걸리긴 할 텐데 제가 완성했던 걸 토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